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를 강의하는 신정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인의 업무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인의 업무 범위도 매 시험마다 고정적으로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는 내용도 어렵지 않으니까 잘 정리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먼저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는 공인중개사법 14조에서 총 7가지를 규정하게 되는데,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일단 요거를 구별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제일 첫 번째 중개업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상업용 건축물 및 주택의 임대관리 등 부동산의 관리 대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규정에 의할 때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주택의 임대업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임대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임대관리를 대행해주는 업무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대한 상담, 일명 컨설팅을 할 수 있는데 부동산에 대해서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지와 건축물에 대해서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중개대상물에 해당되는 임목이나 공장재단, 광업재단에 대해서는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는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정보 및 경영기법의 제공, 일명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는데 중개업의 경영정보 및 경영기법의 제공을 해준다? 그러면 당연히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해야 되겠죠. 개업공개사가 아닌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중개업의 경영정보 및 경영기법의 제공을 해준다? 이거는 무등록 중개업을 조장하는 꼴이 되는 거죠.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상업용 건축물 및 주택의 분양대행을 할 수 있는데 상업용 건축물 및 주택에 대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농업용 건축물, 공업용 건축물, 토지 이런 식으로 바뀌면 틀리겠죠. 그러면 법인인 개업공에서는 토지의 분양대행 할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죠. 이 토지의 분양대행을 전문으로 하는 게 어디라고 했습니까? 기획부동산. 그런 짓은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토지의 분양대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게 시험에서는 상당히 자주 출제가 됐던 지문에 해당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도배나 이사업체 소개 등 주거이전에 부수는 용역의 알선을 할 수 있습니다. 알선만 할 수 있으니까는 뭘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다. 제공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다. 그러면 이 규정에 의할 때 법인인 개업공에서는 이삿짐센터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삿짐센터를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이삿짐센터를 알선, 소개시켜주는 업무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할 수 없는 업무, 할 수 없는 업무가 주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지금까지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어 왔었던 겁니다. 일곱 번째는 경매나 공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및 취득의 알선, 매수 신청이나 입찰 신청의 대리를 할 수 있는데, 특히 경매 부동산에 대해서 매수 신청이나 입찰 신청의 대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지방법원에 등록하고 지방법원장의 지휘 감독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오직 경매부동산에 대해서 오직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에 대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 지방법원에 등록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매부동산이라고 하더라도 대리가 아니라 권리분석이나 취득의 알선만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지방법원에 등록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경매가 아니라 공매입니다. 공매부동산에 대해서 권리분석이나 취득의 알선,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에 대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 지방법원에 등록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오직 경매부동산에 대해서 오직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에 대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 지방법원에 등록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법인인 개업공에서는 이 7가지 업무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다시 세 가지를 주의해서 알아두시는데, 첫 번째, 우리나라 공인중개사 법령은 법인인 개업공개사에 대해서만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를 7가지로 규정을 해놓고 개인인 개업공개사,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와 중개인에 대해서는 공인중개사 법령에 규정이 없습니다. 규정이 없으니까는 개인인 개업공개사는 공인중개사 법령의 규정이 없으니까 법률의 상위 개념인 헌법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모든 국민은 직업선택의 자유를 갖는다 해서 직업선택의 자유를 국민의 기본권으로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인 개업공에서는 모든 업무를 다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헌법에서 보장된 기본권이라고 하더라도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때는 법률로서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법률의 제한 규정이 있으면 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개인인 개업공에서는 공인중개사 법이나 다른 법률에 특별한 제한 규정이 없으면 모든 업무를 다 해도 된다. 그래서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라고 하더라도 다른 법률에 특별한 제한 규정이 없으면 개인인 개업공에서도 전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개업 할 수 있고 부동산의 관리 대행할 수 있고 주택의 임대업도 할 수 있고 컨설팅 프랜차이즈 분양대행도 할 수 있고 토지의 분양대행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거이전에 부수는 용역의 알선도 할 수 있고 이삿짐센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업무들은 전부 다 개인인 개업공에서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 경매나 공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및 취득의 알선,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의 대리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는 변호사법의 제한 규정이 있으니까 할 수 없다. 변호사법에서 제한 규정이 있으니까 할 수 없는데 누구는 해도 된다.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에서는 해도 된다고 공인중개사 법령에 명문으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매나 공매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및 취득의 알선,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의 대리는 법인인 개업공개사하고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할 수 있는데 누구는 할 수 없다. 중개인은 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 동그라미를 치고서 이것만 XP를 쳤으니까 시험은 여기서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경매나 공매는 이거는 법인인 개업공개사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할 수 있는데 중개인은 할 수 없다. 요거를 잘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는 첫 번째 중개업을 빼고 나머지 6가지는 중개에 해당된다, 안 된다? 중개에 해당되지 않는다. 첫 번째 중개업을 빼고 나머지 6가지가 됩니다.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가 첫 번째 중개업이 규정이 되어 있고 2번부터 7번까지 업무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번부터 7번까지 업무는 이거는 중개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별도로 규정한 거죠. 2번부터 7번까지 업무 중에서 중개에 해당되는 게 한 개라도 있었으면 이거는 별도로 규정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전부 다 어디에 포함되니까? 중개업에 포함되니까. 그러니까 규정한 취지를 보더라도 중개에 해당되지 않는다. 중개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뭐가 적용되지 않는다? 중개보수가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보수는 양당상의 약정에 의해서 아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받는다. 중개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이와 같은 업무를 하기 위해서 등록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안 해도 되고 그 밖에 공인중개사 법령 전체 내용이 다 적용되지 않는다. 세 번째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는 이 7가지 업무만 할 수 있으니까 7가지 외에 다른 업무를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 법령 위반이 되는 거죠. 위반에는 제재가 따르게 되는데 어떤 제재사유에 해당된다? 상대적 취소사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 7가지 일단 알아두시고 요거 3가지까지 곁들여서 알아두시면 매 시험마다 한 문제를 맞추시게 됩니다. 요 3가지 내용은 최근 시험에서는 시험에는 잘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요거 3가지까지 알아두셔야 요게 이제 완벽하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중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를 모두 고른 것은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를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주택의 임대업, 주택의 임대업을 할 수 있다는 건 아니라고 했죠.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대한 상담, 일명 컨설팅 할 수 있고 토지의 분양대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중개인의 의뢰에 따른 주거이전의 부수는 용역의 제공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알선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X. 그 다음에 경매 부동산에 대한 매수 신청 및 입찰 신청의 대리, 동그라미. 그래서 니은, 미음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니은, 미음 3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시험에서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될 때는 이렇게 서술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문제 2, 다음 중 개업공인중개사의 업무 범위에 대한 기술 중 타당하지 않은 것은 틀린 거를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경매부동산에, 경매입니다. 경매부동산의 권리분석이나 취득의 알선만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지방법원에 등록하지 않고 해도 된다. 동그라미. 오직 경매부동산에 대해서 매수신청이나 입찰신청에 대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 지방법원에 등록하고 해야 된다고 했죠. 2번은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는, 법인이 아닌 모든 개업공인중개사 그러면 개인인 개업공개사가 되겠죠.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할 수 있는 업무를 모두 영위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동그라미. 누구 때문입니까? 중개인. 중개인은 뭘 할 수 없다? 경매 공매 할 수 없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맞는 지문이 되는 겁니다. 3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분양대행과 관련하여 받은 보수는 중개보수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동그라미. 여기서 이 분양대행은 중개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중개보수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동그라미. 그래서 보수를 얼마를 받든 공인중개사 법령 위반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4번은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주택법상 사업계획 승인 대상인 주택에 대해서도 분양대행할 수 있다. 동그라미. 주택이면은 전부 다 분양대행을 할 수 있는 거고, 앞에 사업계획 승인 대상이건 아니건 불문하고 주택에 대한 분양대행을 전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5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업무범위 위반한 경우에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 X. 취소하여야 한다. 절대적 취소사유가 아니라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상대적 취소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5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오든 해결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두시면 확실하게 한 문제가 보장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